안녕하십니까. 놀부면 뭐하니? 오늘 6월 16일 방송 촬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비트코인 선물 지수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드릴 건데요. 어제 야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비트코인 지수 자체가 20K 선까지 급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정말 이제 20K 선을 떨궈 주고서 이걸 깨고 19K, 뭐 18K까지 내려가나 라는 이제 좀 위험한 구간까지 한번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6월 이제 FOMC 파월 기자회견 요약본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요, 이 75bp까지의 인상이 확실시가 되었고, 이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장이 안정화가 되면서 20K 선까지 떨어졌었던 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 선물 지수가 현재 오전 시장 같은 경우에 22K 선까지 다시 한번 빠른 회복세로 접어들면서 시장은 점차적으로 안정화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이틀 전부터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내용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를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비중 추가, 단가 관리, 아니면 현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께서는 그때 최하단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요거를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업비트 거래소에서의 좀 움직임을 체크를 해보면은 alt 쪽으로의 움직임이 나오면서 어거 같은 경우 24% 이상 좀 반등 포인트가 나오고 있고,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 7% 이상 좀 상승폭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이 빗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상승폭이 크게 나와서 힙스라는 코인은 지금 115% 이상 올라가고 있고, 어거 코인도 42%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약간 빗썸 쪽에서의 움직임은 더 나오고 있다라는 거, 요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놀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기술적인 반등보다는 오히려 최근에 소개를 해드렸었던 애니버스나 아니면은 스팀달러 같은 코인 있지 않습니까? 이 애니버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소개해드린 시점으로부터 약 300% 이상 상승 포인트가 나왔고 보유 기간은 한 달 정도 이상을 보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팀달러도 마찬가지였죠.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난 이후에 약 보유 기간은 한 2주 정도 시간이 지났었고 100% 이상 상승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이 형 되게 잘한다.
난 놈이지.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구간에 한 달이던 두 달이던 세 달이던 보유를 하면서 조금 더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향성으로 투자를 하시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고 싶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트코인 지수는 또 얼마나 움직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현물 시장에서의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2,900만원 포인트를 지금 현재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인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다시 한번 하향 추세가 나오면서 약간의 움직임이 재미가 없어지는 지지부진한 횡보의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한번 체크를 해볼 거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과 동일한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서 조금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는 있지만 이 기술적인 반등보다는 여러분들은 확실한 구간에 비중을 추가를 하거나 단가를 관리를 하거나 그때 신규 코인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 요거를 권장을 드린다는 점, 요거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체크를 해드린 거는 이 야간 시장에서의 그리고 6월 FOMC 파월 기자회견 이후에 또 시장 움직임이 어떻게 이어졌는지 요걸 한번 체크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시장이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여러분들 현금 보유를 하고 난 이후에 확실한 구간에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셔라. 요거까지 한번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비용 없이 비밀 보안방으로 이동 진행 가능하시니까 비밀 보안방으로 이동 진행하실 분들은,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하단 댓글 통해서 1대1 문의 링크 클릭하시고 저도 비밀 보안방으로 이동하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이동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